안녕하십니까. 짐볼로 복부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볼을 일단 쉬운 버전으로 먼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살살살살 짐볼에 다리를 살짝 올려봅니다. 자, 양발이 골반 넓이 유지해 주시고요. 양손 머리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90도를 유지한 상태, 엉덩이 바닥에 지그시 붙이고 턱은 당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후. 이때 팔꿈치 활짝 열어주셔야 되고요. 상복부를 조여주시면서 엉덩이 바닥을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셔야 돼요. 마시고 내쉬고 뒤꿈치를 눌러주시면서 하복부 힘, 엉덩이 지그시. 둘, 셋, 후, 넷, 후. 그대로 정지. 엉덩이 바닥에 꽉 눌러주시고 뒤꿈치 눌러주시고 아랫배 힘주고 상복부를 끌어당기기. 다섯, 넷, 셋, 둘, 하나. 머리를 툭 떨궈주시고 다섯. 자, 이번에는 양손 권총 모양 깍지를 하셔서 만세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어깨 툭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대각선으로 총을 빵 쏘듯이 뒤꿈치 누르고 아랫배 힘주고 마시고 내쉬며 반대로 쓱 후 들이쉬고요. 내쉬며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두 개만 더 들이쉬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후. 좋습니다. 어깨 툭. 자, 뒤꿈치 살살살 당겨주시면서 허벅지 종아리 살살살 한번 풀어보시고요.